여러분, 수인영이가 쇼츠에서 어, 제가 그 로블도 같이 한다 그랬잖아요. 로블인데 지금 초심자를, 아니다, 지도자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좀 점프면 좀 잘해가지고. 십사, 십삼, 예, 지도자가 타이머 지나면 죽는 거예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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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왜 죽었대? 잠깐만요. 지름길이 있지 않을까? 아, 여기는 지름길 안 되네요. 아깝습니다. 슉. 어, 왜 입에 소리를 어, 누가 한 명 잡은 것 같아요. 그만큼 빠르게 가겠습니다. 어, 한 명 더 오는 것 같습니다. 어, 세 개. 어, 세 명, 세 명, 세 명.
그러니까는 지네 형하고 한번 타본다고 타더니 잘 타는 거야. 그래서 안 그래도 시아버지가 사준다 그랬대.
아, 끝까지 못 갔고.
어머, 이거 삼천 자전거 가방 이거 내 거 이십오 만 원 주고 사요.
봐봐요. 누가 될까요? 크래쉬 모드. 이제, 오, 누가 될지 궁금합니다. 아, 제가 되고 싶었는데 다른 사람이 술래가 됐네요. 전 이길 자신 있습니다. 가보자! Ready go! 음, 이거는 너무 자신 있어. 네. 제가 점프맵을 하면 좀 역대급 자신이, 어, 뭐야, 뭐야. 제가 빡집중을 하기 때문에 어, 길을 잃을 때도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요즘, 요즘에서 나왔다. 에스 주머니 땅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이거 왜 안 돼? 뭐야! 뭐야? 뭐입니까? 어? 이건 뭐, 그거고, 지금 가봅시다. 아, 진짜 좋았는데 아깝다. 제가 이거 좀 하고 로블을 좀 쉬어서 잘해볼 것 같거든요. 너무 시끄러운데 좀 이해해주세요. 아니 아니야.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고. 아이고, 지금 너무 점프가 좀 안 올려서 어, 음, 점프맵은 어, 어, 대부분 대부분을 깔고 어, 오비 같은 거를 어, 올릴 수 있을 때 올리겠습, 올리겠습니다. 아, 지도자에게 도달하세요. 타이머 지났습니다. 유유유유유유유유 마그네리 매그
하진이가 격하고 동메달 딴 거야.
음. 어머 어머 어머.
왜?
금메달 따고 싶은데 동메달 따가지고.
근데?
아니, 격, 아, 격파 말고.
아니.
음, 이거를
보니까 하진이가 배진영이 안 좋았어.
근데 자기가 그냥 잘하면 간다는 거 아니야?
오, 제가 됐습니다.
아니지, 하진이가. 자기들이 잘하는 거는 아니, 나 괜찮은데 이거
내가 보기엔
나이도
아니, 그래도 잘하는 좀 해주고. 아니, 잘하는 게 이만큼 올라가는 거야. 그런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안 돼. 사실 그런 사람들이
레벨 안 나가려면
응. 여기 내 생각엔 거의
네 명
근데 여기 네 명 잘하는
네 명
아니, 네 명 안 나가잖아.
그러니까 네 명 중에 제일 잘하는
너무
아, 아까도 제가 좀 많이 졌어요.
뭐, 이, 이게 말이 안 되잖아.
이제 첫 번째
뭘 잘하는 사람들이 뭐가
네 명씩 네 팀이 있지.
게임은 끝입니다.
그냥 모인 거야? 기준 없이 모인 거야?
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